어, 오늘 어, 물잡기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이해하시기 쉽도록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접영을 배우시는 분들 중에 아직 물잡기를 안 배우셔서 이 물을 잡고 catch, pull 동작에서 출수하는 걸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이 동작을 캐치하고 pull 동작에 호흡을 했다 들어가시는 동작을 잘 모르셔서 이 catch pull을 동시에 하시면서 나왔다가 빨리 잠기는 그 만세 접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이거를 교정하시려면 접영하시기 전에 먼저 자유형에서 물잡기를 확실히 아셔야 돼요. 그래서 그 동작을 조금 좀 심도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. 음, 우선 캐치 동작에서 정말 중요한 게, 이 캐치 동작에서는 어깨 힘을 사용하지 않아요. 어깨 힘은 언제 사용하냐면 캐치, 캐치할 때는 이 삼두 근육 쪽으로 이렇게 당겨왔다가 여기서 pull 동작에서 어깨 힘을 사용을 해요. 다시요. 여기까지 캐치할 때는 어깨가 고정이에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펴지면서 pull. 이거를 정말 캐치와 pull, 캐치와 pull. 캐치할 때는 절대로 어깨선이 무너지면 안 돼요. 캐치, pull, 캐치 할 때는 어깨선 유지, pull. 이게 요 근래에 와서 뭐 하이 엘보 뭐 이런 말 용어들이 생겼는데, 저 배울 때는 아예 없던 용어였고, 그때도 이 캐치할 때 절대 어깨선이 무너졌으면 안 돼요. 왜? 그러면은 뒤로 밀 수 있는 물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캐치에서는 어깨선 유지, 그리고